혹시 여러분, 전월세 계약 신고 안 했다고 과태료가 최대 백만 원까지 나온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집주인이 하겠지라고 생각하셨다면 이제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일일부터 주택임대차 신고제의 계도기간이 끝나고 실제로 과태료가 부과되기 시작합니다. 이제부터는 전세든 월세든 일정 조건을 충족하는 임대차 계약을 하면 반드시 신고해야 합니다. 신고하지 않으면 집주인, 세입자 구분 없이 모두 과태료 대상이 됩니다. 그럼 도대체 뭘 어떻게 신고해야 하는 걸까요? 먼저 주택임대차 신고제는 보증금 육천만 원 초과 또는 월세 삼십만 원 초과인 임대차 계약을 관할 행정기관에 반드시 신고하도록 한 제도입니다. 대상 지역은 서울뿐 아니라 전국입니다. 누가 신고하느냐? 임대인 즉 집주인과 임차인 즉 세입자 모두 신고 의무가 있습니다. 공동으로 신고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둘 중 한 명만 단독으로 신고해도 효력이 인정됩니다. 신고하지 않았을 때 과태료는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지연 신고는 최대 사만 원, 신고 자체를 안 하면 최대 백만 원, 거짓 신고도 최대 백만 원까지 부과될 수 있어요. 문제는 단순히 벌금이 아니에요. 세입자 입장에서는 임대차 계약이 신고되어 있지 않으면 전입신고를 해도 대항력을 인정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즉, 보증금 보호를 받지 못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또한 이 신고 내용은 국세청 등 관련 기관과 공유되기 때문에 집주인이 세금 회피를 시도하면 추적이 가능하고 이 과정에서 세입자에게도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신고는 어렵지 않습니다. 정부이십사 홈페이지에서 비대면으로 접수할 수 있고 동주민센터를 방문해도 됩니다. 준비물은 임대차 계약서, 신분증, 공동신고서나 단독신고서 등입니다. 중요한 건 계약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신고해야 한다는 점이에요. 만약 신고를 깜빡했다면 지금이라도 바로 준비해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특히 계약이 오월에 체결됐고 아직 신고하지 않으셨다면 유월부터는 과태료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제도는 집주인에게는 의무이지만 세입자에게는 권리입니다. 신고 한 장으로 여러분의 보증금을 지킬 수 있고 억울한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주변에 아직 이 사실을 모르는 분들이 있다면 꼭 공유해주세요. 정책은 알지 못하면 손해지만 알고 있으면 지킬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혹시 신고와 관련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최대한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